현행 공무원 시험 오 급 폐지 사유를 예를 들겠습니다. 지금 오 급으로 공채로 들어오신 분하고요. 그 다음에 민간 경력직하고 혹은 개방형으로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. 세 분을 제가 아, 면접관이 돼서 면접을 보고 있어요. 음, 질문을 이렇게 드려요. 오 급, 어, 공채로 들어오신 분한테 당신은 인공지능보다 나은 게 뭐가 있어요? 이 질문이고, 그 다음에 실무 경력자한테 그 당신은 인공지능보다 나은 게 뭐 있어요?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사실 그 공채로 들어오신 분은 뭐 할 얘기가 없어요. 이미 인공지능이 지식으로는 서울대 교수 한 다섯 명 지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죠? 근데 이제 전문 경력직으로 들어오신 분은 할 말이 있어요. 인공지능은 지식은 많이 알지만, 음, 저는 그 실무 경력이 있습니다. 이게 키포인트예요, 이게. 그죠? 인공지능 시대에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바로바로 이제 그 현업에서 인공지능 가지고 이제 실무 능력하고 조화되면서 같이 앞으로 이제 이끌어 나갈 수 있지. 신임이 이제 공채로 스물여섯 살짜리가 들어오게 되면 새로 다 배워야 돼요, 다. 근데 실무 경력자를 이제 뽑게 되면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이도 있고 한 서른다섯 살 이제 넘은 그런 이제 경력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게 저는 나이로 보나 뭘로 보나 경력으로 보나 그 실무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어, 제 취지를 이제 이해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